성경에서 중요한 칠 대 인물. 첫째, 아담은 인류의 시조로 창조되었으며 원죄를 지어 인류의 타락을 초래했습니다. 둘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믿음의 여정을 했으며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셋째, 모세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출하였으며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율법을 전했습니다. 넷째, 다윗은 가장 위대한 왕이었으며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하셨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엘리야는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였으며 우상의 제사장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승리를 했으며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습니다. 여섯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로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서 구원을 완성하셨고 종말의 심판주로 오십니다. 일곱째, 바울은 복음을 유럽에 전파했으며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하여 기독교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노아, 요셉, 이사야, 베드로도 중요한 인물이지만 위의 일곱 명은 구속사에서 가장 핵심적인 사람들입니다.